34회기 회계 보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받으신 안내지에 제가 갖고 있는 결산 내용은 다 인쇄되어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예, 13페이지 되겠습니다.
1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간단히 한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1번 전회기 이월금이 3,239불 10전입니다. 그리고 총 수입 현황은 53,904불 10전입니다. 자세한 내역은 2번부터 6번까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총 수입 내역이 53,904불 10전입니다. 지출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지출액은 51,352불 40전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3번부터 21번까지 디테일한 지출 내역입니다. 한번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쭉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쭉 읽어드릴까요?
네.
네. 지출 내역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임원 모임에 2,301불 85전입니다. 외부 모임의 지출이 442불 04전입니다.
그러니까
취임식.
네.
예, 지금 서면으로 잘 나와 있고 이미 또 감사를 통해서 다 이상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된 것으로 보고를 받았는데 예, 서면 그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장로님 목사님 서면 받기로 동의하셨습니다. 재청 있으신가요?
죄송합니다.
네, 재청이 죄송합니다. 성함이 혹시? 네, 정창수 목사님 재청해 주셨습니다. 동의와 재청이 들어왔으므로 가하시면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아니요를 원하시면 아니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있으세요?
아니요.
네, 통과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계 두 분, 최다니엘 사관님과 우리 김건일 장로님, 우리 최다니엘 사관님 계신다면 일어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수고 많으셨습니다.